아, 여러분, 저거. <laughs> 어? <laughs> 야, 별 또라이를 다 보겠네. 뭐 하는 놈이지, 이거? 이렇게 경치 보는 거야? 이렇게? 아, 노을이 이뻐서. 석양이 이뻤구나. 이 정도면 컨셉이지, 그치? 이거는 포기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거짓말이지, 진짜? 와, <laughs> 이걸 하려고 그랜베이를 태워서 여기서 계속 이러고 있었던 거네, 그러면? 왜, 같이 보자야, 그래, 야, 예쁘다. 그래, 아니, 데바데가 이런 맛도 있어야지. 재밌네. 아이, 꿀잼이네, 꿀잼. 가끔 이런 평화로운 맛도 있어야지, 또. 뭐 하나 봅시다, 가서. 설마 이제 게임을 해서 다 잡겠다는 그건 아니겠죠? 아, 그래도 점수는 챙기겠다. 그 다음에. 아, 이쪽 경치 본다고? 저녁. 와, 아, 예쁘긴 하네. 근데 맵을 잘 만들었다. 아니, 이거 이렇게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전혀 몰랐는데. 새도 날아다니네. 그리고 보니까. 아, 하늘이 이렇게 예뻤구나. 야, 아, 좋은 구경했다, 덕분에. 가자, 야. 아, 나!
I expected more.
그래, 그래. 가라고? <laughs> 갑시다. 예. 야, <laughs> 낭만이다, 진짜. 아, 가불기인데, 이러면? 아, <laughs> 미치겠네, 진짜. 일로 갑시다, 이렇게. 터널링 가구나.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여기로 가면 안 되죠. 구출각을 보기 위해서는. 뭐하게? <laughs> 아이씨! <laughs> 죽여라, 죽여. 안 되겠다. 그래도 구출하고. 원감만을 못 돌리긴 하겠네. 아니야, 쫄지 마. 쫄지 맙시다. 살짝 쫄아보죠, 여러분들. 오히려 적은 내부에 있다고 가까이 가서 치료를 한번. 저한테 유도를 합시다, 아싸리 이러면. 나한테 쫓아올 것 같은데, 이러면. 미리 내려가서 아웃코스로 가서 반대로 오는 거 확인하고. 어저게. 설마 일로 오겠어? 그렇지. 그럼 일로 가고. 이러면 이득이죠. 거르고 발전기까지 하나 더 돌아가니까. 치료할 것도 다 한 것 같고. 전 자일합시다, 이러면. 이제 와서 우리 쫓는다고 설마? 그래? 이걸 나한테 온단 말이야? 이걸 또 거르질 않는가 보네요, 보니까. 와, 나 동선 진짜 진짜 이상하게 탄다. 거의 무지성으로 동선 타는데? 한 대 맞겠네요, 이러면. 어허, 나이스! 까비. 나이스. 근데 판자 하나도 없네? 이러면은 맞고 절로 갑시다, 한번. 아니야, 여기 한번 쓰죠, 이러면. 까비. 까비? 아씨, 이거 맞으면 안 됐는데. 근데 와중에 여태 하나 안 돌아간 건 좀 충격적이긴 하네. 벌써 하나가 돌아갈 시간이었을 건데, 아마. <laughs> 예, 뭐 이제 오네요. 오씨. 한 대 맞겠다, 이러면. 까비.
되고. 설마 일로 나오겠어? 저 걸렀고. 이러면 아니 여기 왜 이렇게 지키는 거야? 안 되지 그거는. 아씨 이건 뭐 어쩔 수 없었다. 작집으로 지릅시다 이러면. 없나요 얘가 설마? 헤헤이. 에헤이. 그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야, 게임 끝났네. 올라갑시다 이러면. 문 따는 시간까지 벌어들여야 되는데. 아, 조졌다 이거는. 까비. 아이고 씨. 저거를 견제 안 할 리가 없거든요? 이걸 반캠을 한다고 진짜? 그렇지. 지금 딱 밟을 때 뭐하고 대신 한 대 맞을 각오도 해야 돼 이거는. 와 씨. 쭉 지릅시다 이거는. 씨. 맞을 거라고 생각한 건가 설마.
몰라, 내려갑시다, 그냥. 에라 모르겠다. 일로 빠지죠, 한번. 올라가면 네가 어떻게 맞출 건데? 올라가면 어떻게 맞출 건데? 그렇지. <laughs> 그렇지, 포기해야지. 아, 씨. 잘 합시다, 이러면. 자, 이러면 일단 저희는 어그로가 아니에요. <laughs> 갑시다, 이러고. <laughs> 아니, 나야? 아, 씨. 전기 다 지져놓고 이걸 나한테 오네? 자꾸 걸린다. 쟤 저거 안 부쉈죠? 다시 쓸어 갑시다. 이러면 밖으로 빠지죠. 저쪽은 절대 가면 안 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거른다. 걸렸고, 그래도. 아, 쓸데없이 그럼 내가 판자를 하나를 너무 빼긴 했다. 그냥 맞고 갈걸. 저렇게 좀 응애 느낌이 있었으면. 아, 왜 또 나야? 아이씨. 그만하자. 어? 그만 좀 하자, 제발. 창틀? 나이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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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깜짝이야. 아이씨. 아니, 뭐에 김각이 아니라, 쳐보니까 예측이 안 되네, 예측이. 예측이 안 돼요.
안 되지. 여기서 제가 살 수 있나요, 이거? 오! 아이씨, 까비. 아, 여기 있을 걸, 그냥. 딱? 저한테 오는 것 같아요. 아, 또 맞겠네, 이거. 쉽지 않구만. 그냥 뺍시다, 이거는. 이러고 또 저한테 안 올 것 같긴 한데. 작집으로 가자, 한번. 아, 견제 간다! 와, 이걸 견제를 가네? 아, 진짜 저거 무조건 돌렸어야 되는데. 미치겠네, 진짜. 저한테 와요? 오케이. 나이스. <laughs> 이걸 못 때리네? 까비. 큰 집 쪽 유도했고. 저 걸렀어요? 거르고 저한테 올 수도 있으니까 선박으로 빠지죠. 작집이 돌았으니까 온다 하면 작집으로 빠지겠습니다, 저는. 예, 이러면 빠지죠, 한번. 가 아니라 비피님 치료 중이시네. 이러면 작배로 빠지죠. 아, 진짜 못했다. 와, 방금. 진짜 사람인가? 그냥 빼죠, 이거는. 모르겠다.
죄송한데 큰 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기 발로 차고. 절판이 왜냐면 여기 있거든요. 커버까지 있으면 너무 좋지. 나이스. 반대로 오나 설마? 오케이. <laughs> 예상대로 해줘서 고맙다. 이런 선방으로 빠지죠. 커버 너무 달달하잖아. 마문 이거 안 된 이유가 뭘까요? 졸려서 뒷목이 계속 <laughs> 계속 울리네. 뒷목이 울린다고? 졸린데? 스카이닉 봐주셔서 감사해요. 나이스! 절대 안 되지. 누구한테 오나요? 아, 이거 나한테 온다. <laughs> 잠깐만. 아, 아니, 비피니 조심. 제가 조금 작지 뭐 이거 문 따고 있으면 저한테 오겠죠. 그러면 어그로 분산되고. 그치? 이러면 분산되잖아. 나이스 커버. 이러면 비피님이 따주실 거니까 저는 쭉 빠지죠, 이거는. 아, 안 되지. <laughs> 밸런인데. 아, 어디로 온지 못 봤다. 죄송합니다. 걸로 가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laughs> 전국 커버 빡센데, 아, 네. 나 이거 어떡하냐? 반대문 혹시, 반대문 고? <laughs> 역심리로 반대문 따라갑니다. 도전! 에라 모르겠다. <laughs> 안 될 것 같게. 아, 바로 왔네 이거. 한번 살려줘! 한 번만! <laughs> 아. 아. 아, 씨. 개 잘하나 보다, 진짜 살인마. 중앙 쓰죠, 이러면. 여기를 좀 써야 될 것 같은데. 오! 쭉 지릅시다, 그냥. 조질 뻔했네. 오, 씨. 여기 구조물이 뭐였죠? 아, 씨, 까비. 환자 아무것도 없니? 뭐 이러면 죽어야지. 까비. 희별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괜히 질렀다. 저기 좀 쓸걸 그러면. 근데 판자 하나도 안 쓴 거 치고는 잘하지 않았나 또. 뭐하게. 와, 아니 한 끗 차이 진짜. 씨. 안 걸릴만 했잖아 방금. 이런 댕선인데? 여기 견제 그럼 엄청 하네 보니까. 반대로 오는 거죠 이거? 피하고. 와, 골로 갈 뻔. 아, 이거는 일로 갑시다 이러면. 아, 잘 맞춘다. 절로 가면 안 돼요. 돌리고 있는 데라.
맞나? 까비, 아씨. 그래도 하나 더 돌고. 한번 내릴 거 그냥. 오! 나이스! 비켜, 비켜! 모르겠습니다. 작집 지릅시다, 이거는. 아, 작집 바로 내려겠다, 이러면. 내리고. 쓰죠. 제가 지금 죽으면 좀 그래서. 쭉 빠집시다. 여기 돌렸죠. 이 돌린 쪽 이용해서 큰 집까지 한번 빠져보죠, 이러면. 다시 오겠다, 이러면. 빠지죠. 올라갔어? 왜? 거르진 않네요, 보니까. <laughs> 오케이. 쓰고 빠집시다. 나이스. 끝! 정문을 딸 수 있게 여기서 계속 좀 돌죠. 절로 가면 안 되고. 정문 땄나? 정문 안 땄구나. 설마 되도 안 되는 한방? 설마 말도 안 되는 한방? 그냥 뜁시다. 모르겠다. <laughs> 설마 주스 피할 수 없는 개지랄은 아니고 까비. 아, 진짜. 와, 설마 했다 진짜. 와.